할렐루야! 종로 중구 대교구 육교구 신윤정 성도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시편 99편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야훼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야훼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시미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야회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야훼께 간구함에 응답하셨도다. 야훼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야훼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야외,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 지어다. 야외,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 이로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 할렐루야.